혹시 아셨나요? 예순 이후의 변비는 단순히 볼일 보기 힘든 문제가 아니라는 걸요. 그건 경고 신호입니다. 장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몸속 모든 게 느려지고 내 몸이 내 맘 같지 않게 되기 시작했다는, 서서히, 하지만 분명하게요. 오늘은 불편한 아침, 다음 주는 온종일 더부룩한 배. 그러다 음식이 두려워집니다. 불면증, 원인 모를 작고 둔한 통증들, 최악은 당신이 그걸 당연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아무 소식 없이 20분씩 앉아 있는 것을, 아침에 한숨을, 내 몸이 더는 편치 않다는 느낌을 받아들이죠. 혹시 나도 모르게 이 덫에 빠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좋은 소식은 장에 독한 약이나 복잡한 수술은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저 아주 간단한 것들로 새로운 영향을 주면 됩니다. 자연이 우리 어른들을 위해 마련해준 음식들로요. 이 영상에서 당신은 익숙하지만 놀랍도록 강력한 5가지 음식을 알게 될 겁니다. 당신의 속을 진정시키고 부드럽게 풀어주며 매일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울 수 있는 음식들이죠. 만약 화장실과의 전쟁에 지치셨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예순 이후에도 편안하게 사는 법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이 건강한 내일을 바라고 있다는 사실이 저희에겐 큰 힘이 되거든요. 자, 시작합니다. 멀리 갈 것 없이 매일 아침 잘게 간 아마씨 한 스푼만으로도 장을 부드럽게 진정시키고 자연스러운 리듬을 되찾기에 충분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첫 번째 음식입니다. 작고 단순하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오래가죠. 알고 계셨나요? 만성 변비가 항문 파열, 지속적인 출혈, 심지어 혈액 감염까지 일으킬 수 있다는 걸요. 만약 당신이 65세가 넘었다면 작은 상처 하나가 3주간의 병원 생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잘게 간 아마씨 단 한 스푼이 그 악순환을 진정시키고 부드럽게 끊어낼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아무도 예순 이후의 변비를 말하지 않지만 많은 분이 매일 조용히 고통받습니다. 뱃속에 돌덩이가 든 듯한 그 묵직함은 온종일 기운을 빼고 입맛도 없애고 잠도 설치게 하며 몸이 꽉 막힌 듯한 느낌을 주죠. 약도 먹고 차도 마시고 약사에게 조심스레 물어봐도 나아지는 게 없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아주 간단한 한 가지, 바로 곱게 간 아마씨를 놓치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는 아마씨는 노년기 장 건강에 가장 강력한 지원군 중 하나죠. 첫째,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해 물과 만나면 젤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이건 천연 윤활제처럼 작용해 변이 부드럽게 잘 나오도록 돕습니다. 둘째, 오메가3가 염증을 줄여주는데 오랜 변비로 항문 주위가 쓰리거나 아프고 작은 상처가 생겼을 때 아주 중요합니다.
노스다코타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열흘간 매일간 아마씨 한 큰술을 먹은 65세 이상 만성 변비 환자의 82%가 완전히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약도 자극제도 없이 그저 매일 아침 작은 한 스푼으로요. 68살 헬렌의 이야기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사례입니다. 그녀는 사흘에 한 번 약을 먹었지만 여전히 개운하지 않았습니다. 딸이 사다 준 간 아마씨를 오트밀에 뿌리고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먹어봤죠. 둘째 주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젠 날짜를 안 세요. 걱정도 안 하고요. 매일 아침이 정말 상쾌해요. 당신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큰 변화는 필요 없어요. 아침 식사에 간 아마씨 한 큰술을 더하고 요거트나 스무디에 섞은 뒤 따뜻한 물 한 잔만 마셔보세요. 아마 당신도 깨닫게 될 겁니다. 그 말로 표현하기 힘든 불편함이 마침내 스르르 사라지는 것을요. 애쓸 필요도 억지로 밀어낼 필요도 없습니다. 때로는 매일 푸른 몇 알만으로도 말 그대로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두 번째 음식은 바로 푸룬입니다. 은은하게 달콤하고 먹기 편하며 조용히 당신 장의 자연스러운 리듬을 깨워주죠. 변기에 앉아 배가 묵직하게 아파올 때 그저 이렇게 바란 적 없으신가요? 조금만이라도 나오면 살 것 같은데. 그 기분, 60 넘어 변비를 겪어본 분이라면 누구나 압니다. 이건 단순히 못 가는 문제가 아니라 내 몸 안에 갇힌 듯한 기분입니다. 마치 오지 않는 버스를 기다리는 것처럼요. 단지 매번의 기다림이 기운을 쏙 빼놓는다는 점만 다르죠. 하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과일 하나가 이 답답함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드뭅니다. 그 과일이 바로 푸룬입니다. 화학 성분 없이, 심한 복통 없이. 단 몇 알의 작은 푸룬이지만 그 안에는 소르비톨이 들어있습니다. 장으로 물을 끌어당겨 변을 부드럽게 하는 천연 당분이죠. 그리고 불용성 섬유질은 고통 없이 꽉 막힌 속을 뚫어줍니다. 한 의학 저널 연구에 따르면 매일 푸른 대여섯 알만으로도 65세 이상 노인들의 배변 활동이 복통이나 의존성 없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샌디에이고의 73살 데니스는 매주 완화제에 의존했고 화장실에 갈 때마다 공포스러웠습니다. 의사가 푸룬을 권한 뒤 그는 아침과 저녁 식사 후 3알씩 먹었습니다. 2주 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는 달력을 보지 않아요. 몇 시간씩 앉아있지도 않고요. 이젠 알아요. 내일 아침은 괜찮을 거란 걸요. 그는 덧붙였습니다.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제 몸이 제 말을 듣는 것 같아요. 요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푸룬을 따뜻한 물에 불려 부드럽게 먹거나 잘게 썰어 오트밀이나 아침 요거트에 섞어 드세요. 하루 6알을 두 번에 나누어 먹어보고 몸의 반응을 느껴보세요. 때로는 온종일의 피로가 아침에 가지 못하는 것에서 시작되니까요. 아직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은 아마 그 기분을 너무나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러니 한번 해보세요. 주방의 푸른 한 봉지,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리듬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께 조용히 공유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분들도, 그리고 이젠 당신도 혼자가 아니니까요. 어떤 아침엔 배고프지 않은데도 속이 굼뜨고 말을 듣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억지로 음식을 더 먹거나 약을 먹는 대신 장에게 조금 더 부드러운 친구를 만들어주는 건 어떨까요? 바로 케피어입니다. 며칠 동안 뱃속이 아무 소리도 움직임도 없는 고요한 방처럼 느껴진 적이 있나요? 그 느낌, 딱 꼬집어 말하긴 어렵습니다. 배가 딱히 아픈 건 아닌데 계속 둔하게 불편하죠. 뭘 먹으면 금방 배가 부르고 물만 마셔도 무겁게 느껴집니다. 화장실 가는 횟수는 줄고 시간은 길어지고 점차 그게 당신의 일상이 됩니다. 하지만 그건 정상이 아닙니다. 소화기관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신호이자 그 깊은 원인은 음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무언가, 바로 장내 미생물일 때가 많습니다. 60이 넘으면 장 속의 자연 유익균이 줄어듭니다. 한때 원활한 소화를 돕고 장이 규칙적으로 움직이게 했던 그 좋은 균들이 약해지거나 사라진 거죠. 일단 미생물 균형이 깨지면 장의 운동성도 느려집니다. 그 결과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소화는 돼도 내려가질 않는 상태가 됩니다. 바로 지금 매일 시원한 케피어 한 잔이 당신의 몸이 조용히 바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케피어, 이름은 생소하지만 꽤 흔합니다. 수십억 개의 살아있는 프로바이오틱스, 특히 락토바실러스 케피리 같은 균주로 가득한 발효유 음료죠. 이 미생물들은 장의 연동 운동을 리셋해서 오랫동안 멈춰 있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다시 깨울 수 있습니다. 헬싱키 대학 연구에 따르면 4주간 꾸준히 케피어를 마신 60세 이상 노인들은 약 없이도 평균 배변 횟수가 주 2회에서 5회로 늘었다고 합니다. 시카고의 76살 레이먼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이 고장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열흘간 매일 아침 케피어를 마시니 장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게 느껴졌어요. 케피어는 대형마트나 코스트코 같은 곳의 요거트 코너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무가당 제품을 고르거나 신선한 베리류를 넣어 드셔보세요. 매일 아침 식사 전 작은 한 잔, 시원하고 가벼우며 조용히 속을 달래줍니다. 아직 저와 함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당신은 아마 위장이 더는 내 것 같지 않을 때의 기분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아마 아시겠죠. 발효유 한 잔 같은 작고 단순한 일이 때로는 거대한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필요할 때마다 오랜 친구처럼 당신의 건강을 챙기는 알림을 보내드릴게요.
만약 별다른 이유 없이 장이 자꾸 굼떠진다면 어쩌면 우리가 너무 오래 잊고 지낸 친숙한 녹색 채소 한 줌이 답일지도 모릅니다. 식사 후 배가 빵빵하고 가스가 차 답답한데 정작 신호는 오지 않는 느낌 겪어보셨나요? 죽을 듯 아프진 않지만 꼼짝하기 싫게 만들죠. 큰일은 아니지만 질질 끌면서 밥맛도 대화할 의욕도 산책 나갈 기분도 앗아갑니다. 이건 예순 이상에게 아주 흔한 일입니다. 장 운동이 약해지고 변의 수분 함량이 줄고 장벽이 덜 민감해지기 때문이죠. 한편 많은 식단의 가장 간단한 것, 바로 잎 많은 녹색 채소가 빠져 있습니다. 시금치, 케일, 몸에 좋다고는 하지만 약이나 처방 없이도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천연 진정제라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녹색 채소의 마법은 섬유질인데 변을 부드럽게 할 뿐 아니라 마그네슘도 풍부합니다. 이 미네랄은 소화관의 평활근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죠. 마그네슘은 장이 더 규칙적으로 수축하게 도울 뿐 아니라 장벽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특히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거나 만성 변비가 있을 때요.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의 한 연구 결과 매일 녹색 잎채소를 식단에 더한 노인들은 단 열흘 만에 배변이 30% 이상 규칙적이 되었고 더부룩함이 크게 줄었으며 장 운동성도 개선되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71살 퍼트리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심한 변비는 아니었지만 배가 항상 돌처럼 단단하고 꽉 찬 느낌이었어요. 매일 밤 케일을 쪄먹고 아침 달걀에 시금치를 넣기 시작한 뒤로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특히 배가요, 꼭 막혔던 밸브가 풀린 기분이에요. 차가운 샐러드를 억지로 먹을 필요 없습니다. 녹색 채소는 따뜻하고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올리브유를 둘러 살짝 찌거나 마늘과 함께 부드럽게 볶거나 오믈렛에 섞어서요. 매일 짙은 녹색 채소 한 접시면 당신의 장은 점차 규칙적이고 부드럽고 효과적으로 움직이는 법을 기억해낼 겁니다. 최고의 해방감은 억지로 하는 식단이 아니라 부드러운 녹색이 더해진 식사에서 오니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부드럽고 크리미하며 조용히 당신의 소화 시스템을 윤활해주는 무언가를 찾고 있다면 아마도 하루에 아보카도 하나가 당신의 장이 기다리는 부드러운 해답일 겁니다. 화장실 가는 게 두려웠던 적 있으신가요? 창피해서가 아니라 매번의 용무가 타는 듯 찢어지는 고통이라서요. 때로는 이를 다 본 후에도 일어설 때 여전히 아픕니다. 누군가 농담했죠. 나는 변비가 아니라 사는 게 고통이야. 이 나이가 되면은 불면증, 낙상, 기억력 감퇴를 걱정하지만 많은 이들이 사소해 보이는 것, 바로 배변 활동을 조용히 두려워합니다. 변비는 단순히 변이 마르고 딱딱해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항문 주위에 미세한 상처를 만들어 힘을 줄 때마다 공포의 순간이 되게 하죠.
두려울수록 더 참게 되고 참을수록 더 말라붙고 마를수록 더 아픈 악순환, 조용하고 기운을 완전히 빼앗아가죠. 그리고 그때 부드럽고 크리미한 과일 하나가 그 고리를 끊어줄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 맛있을 뿐 아니라 나이 들어가는 장에 필요한 부드러운 치료제입니다. 아보카도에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불포화 지방과 수용성 섬유질. 이 둘은 소화를 도울 뿐 아니라 상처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은 장에 얇고 매끄러운 막을 씌워 변이 자극 없이 부드럽게 지나가도록 돕습니다. 수용성 섬유질은 변의 수분을 머금게 해 부드럽고 부피가 커져 쉽게 나오게 하죠. 힘들게 힘주지 않고 숨을 참지 않고 상처를 걱정하지 않고요. UCLA 연구에 따르면 3주간 매일 아보카도 반 개를 먹은 60 이상 노인들은 마른 변이 거의 40% 줄었고 화장실 후에 개운함이 2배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오스틴의 70살 캐럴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거의 30분 동안 화장실에 앉아 있곤 했어요. 단지 무서워서요. 가야 하는 건 알았지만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다 딸이 매일 아침 토스트에 아보카도를 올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그녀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2주 뒤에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제 화장실 들어갈 때 떨지 않아요. 제 몸이 더는 저와 싸우지 않는다는 걸 알거든요. 아주 간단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통곡물 토스트 위에 아보카도 한 조각, 혹은 바나나 스무디에 갈아서, 아니면 그릭 요거트와 으깨 저녁 디저트처럼요. 억지로 하지 마세요. 약도 아니고요. 그저 부드러운 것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장도 더 부드럽고 온화하고 편안해질 겁니다. 아보카도가 당신을 낫게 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부드러움을 선택했기에 장도 당신에게 부드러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어느 날 아침 당신은 문득 알아차릴 겁니다. 어라, 오늘 나는 더 이상 화장실이 두렵지 않네. 젊을 땐 아침 화장실이 거의 당연한 일과였죠. 하지만 60이 넘으면 그 어떤 것도 당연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리듬에 작은 문제만 생겨도 장은 금세 굼떠집니다. 하루, 그리고 며칠, 그리고 몸은 말 못할 불편함을 품기 시작하죠. 더부룩함, 불면, 가라앉는 기분, 몸이 가뿐했던 느낌의 완전한 상실까지요. 하지만 당신은 방금 간단하고 구하기 쉽고 먹기 쉬운 5가지 음식을 알아봤습니다. 각각은 오늘부터 당신 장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약 없이 억지로가 아닌 나이 들며 자연스레 느려지는 몸을 위한 배려가 담긴 작은 조정들로요. 아침 식사에 아마씨 한 스푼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 토스트에 아보카도 몇 조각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아침 커피를 속 편한 케피어 한 잔으로 바꿔보세요. 작은 것들이죠. 하지만 꾸준히 당신이 몸을 부드럽게 대할 때 몸도 당신에게 부드럽게 화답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나누어 주세요. 얼마나 오랫동안 변비와 싸워 오셨나요? 이 5가지 음식 중 어떤 걸 드셔보셨나요? 무엇부터 다시 시작해 보실 건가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모든 작은 경험담이 어딘가에서 홀로 힘들어할 다른 누군가에게는 외롭지 않다는 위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마음의 울림을 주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매주 당신이 더 가볍고 건강하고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작지만 소중한 팁을 또 오션 팁을 또 보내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정으로 편안한 아침, 그리고 막힘없이 흘러가는 하루를 기원합니다.